자, 포인트 3. 시간 조건 부사절. 우리가 매일 우리 하는 거. 시간 조건을 나타내는 부사절에서는 미래 대신 뭐? 현재 시제를 씁니다. 늘 하는 거잖아요. 그죠? 미래 일을 현재 시제로 나타낸다. 그냥 미래 대신 현재 쓴다. 자, 이렇게 기억해 주시면 되고. 자, 예문을 보겠습니다. When I turn, 여기서 turn은 돌다가 아닙니다. 돌다가 아니고 되다의 의미예요. become의 의미가 돼요. become. 되다, become의 의미가 됩니다. 내가 20살이 되었을 때, 내가 20살이 되었을 때 나는 take a test to get my driver's license. 나는 운전면허 시험을 칠 거야. 물론 운전면허 칠 거야는 미래죠. 당연히 20살 되는 것도 미래죠. 하지만 뭐 때문에? When, 즉 시간을 나타내는 접속사가 나오는 부사절이기 때문에, 또 명사절은 안 돼요. 부사절이기 때문에 미래 대신 뭘 쓴다? 현재 시제 쓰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20살이 되면 나는 운전면허 시험을 치를 거야. 즉 운전면허증을 따기 위해서 시험을 치를 거야. The boy will cry all day once he learned that the trip was cancelled. 소년은 아마 will cry, 하루 종일 울게 될 걸. once는 일단 뭐뭐 하면, 일단 뭐뭐 하면 이것도 뭐예요? 조건이잖아. 조건. 뭐뭐 한다면 조건을 나타내기 때문에 미래 대신 현재 시제인데, 자 볼게요. 그 여행이 취소되었다라는 것을 자 알게 되면 소년은 울게 될 것이다. 자, 아는 거는 언제 안단 말이에요? 취소되었다라는 것을 미래에 안다라는 거지. 지금 아는 게 아니고. 그래서 뭐예요? 미래 완료를 쓰지 않고 미래 완료 대신 뭘 썼다? 현재 완료를 썼다. 미래 완료. 알게 되는 건 미래인데 당연히 미래지. 지금 모르고 알게 되는 건 나중이잖아. 미래에 올 것 같지만 이 once라는 조건절이 나왔기 때문에 자, 미래 대신 현재 시제를 써서 he has learned 현재 완료 시제를 썼습니다. 요거는 그대로 뭘 썼다? 그대로 미래 쓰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 보니까 미래의 일을 나타낼 때 자, 부사절인지 확인해야 된다라고 했는데, 자, 일단 시간 같은 접속사, 조건 같은 접속사는 이렇고, 자, 명사절은 아니다라고 했잖아. 볼게. 나는 궁금합니다. 그가 파티에 올지 안 올지. 이때의 if는 뭐뭐 라면이 아니죠. 그래서 뭐의 의미입니까? 이거는 뭐뭐인지 아닌지 whether의 의미죠. 그래서 나는 궁금하다. if 이하를 궁금해한다. 목적어 역할하는 명사절이기 때문에 목적어 역할하는 명사절이기 때문에 아까 전에 부사절 해당 안 되죠? 그래서 얘는 그대로 미래 쓰면 돼요. 미래 대신 현재 시제 온다라고 해가지고 he comes 이렇게 오면 돼요? 안 돼? 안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얘는 그대로 will come 미래 시제 그대로 시제 일치 쓰면 돼요. 이거를 굳이 현재 시제로 comes라고 쓰지 않습니다. 왜? 부사절이 아니고 명사절이기 때문에. 또 어떤 문제들이 출제가 되느냐? 종속절의 시제는 주절의 시제에 영향을 받는다. 자, 이게 무슨 말이냐? 아우, 어려운 말이다, 그죠? 자, I know that 이런 문장이 있다라고 칠게. 자, 그러면 know는 현재잖아. 현재 시제가 오면 얘 뒤에는 현재도 올 수 있고 과거도 올 수 있고 미래도 올 수 있고 모든 시제가 다 올 수 있어요. 현재면. 근데 이거를 만약에 과거 시제로 바꾼다. I knew가 되면 어떻게 돼? 이때는 현재 시제 뭐다? 과거 시제가 오거나 미래 시제 뭐다? 과거 완료 시제가 오거나 뭐 이런 거에 와야 되겠죠. 과거보다 더 앞서야 되겠죠. 그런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종속절의 시제는 주절의 시제에 영향을 받는다. 즉, 이 뒤에 시제가 앞에 시제에 영향을 받는다라는 얘기입니다. Didn't expect that the movie will have such a sad ending. 우리는 기대하지 못했습니다. 그 영화가 그렇게 슬픈 결말을 갖게 될 거다라는 것을 이제 예상하지 못했습니다. 자, 시제가 과거거든요. 주절의 시제가 과거인데 이걸 현재 쓰면 된다. 그래서 will 안 돼요. would로 과거 형태로 바꿔줘야 됩니다. The cars made way and waited while the ambulance is passing by. 아니죠. 차들이 길을 터주고 기다렸어요. 길을 터준 게 1번, 그리고 기다려준 거 2번입니다. 근데 시제는 전부 다 과거예요. 뭐 하는 동안에? 앰뷸런스가 지나가는 동안에. 당연히 얘 과거니까 얘도 과거로 만들어줘야지. 그래서 was passing 이렇게 시제 일치를 시켜줬습니다. 물론 시제 일치는 예외는 있어요. 하겠습니다. 기본적으로는 현재일 때는 현재, 과거, 미래 다 되고 과거일 때는 과거나 과거 완료만이 가능하다라고 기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방금 얘기했다시피 시제 일치에는 예외가 있습니다. 자, 보죠. 자, 현재 습관 쭉 갈게요. 자, 일반적 사실, 과학적 사실 이런 거는 뭡니까? 시제 상관없이 현재 시제 쓰면 돼요. 또 이거 말고 또 뭡니까? 격언, 속담 이런 것도, 격언이나 속담 이런 것도 시제에 구속받지 않고 그냥 현재 시제 쓰면 돼요.
두 번째 대표적인 거는 역사적 사실. 이 임진왜란이 1492년에 일어났다. 이런 거는 역사적 사실이잖아. 1789년에 프랑스 대혁명이 일어났다. 이런 것도 역사적 사실이죠. 이런 것은 항상 과거 시제를 사용합니다. 자, 예문 한번 볼게요. 친구들이 나한테 that 이하라고 얘기를 했는데 I have a good sense of humor. 내가 유머 감각이 좋다라고 얘기를 해요. 어제는 유머 감각이 있었고 오늘은 다 잃어버렸어. 그런 거 없잖아. 어제 있었으면 오늘도 있겠지. 그래서 얘는 말한 거는 과거지만 얘는 현재 시제를 적어줬습니다. The book said the ozone layer protects us from the harmful rays of sun. 책은 뭐라고 얘기를 했느냐? 책에서 이렇게 쓰여 있었어요. 과거. 오존층이 우리를 지켜준다라는 거는 과학적 사실이다. 현재 시제 사용. 선생님 말씀하셨습니다. 과거 뭐라고? 한국 전쟁이 1950년 6월 25일에 발발했다라고 말씀하셨어요. 자, 이거와 상관없이 역사적 사실이기 때문에 물론 쌤이 말한 게 6.25가 일어나고 난 후지. 그래서 이걸 had begun 써야 되는 거 아닙니까? 아닙니다. 역사적 사실, 특히나 이런 거 in 연도 나오는 거 그죠? 이런 연도까지 나오잖아. 그러면 얘는 그냥 과거 시제 적어주면 좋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정리하고 AB 가보죠.